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문땡입니다. 오늘은 순두부찌개를 만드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맛은 보장되고 절대 실패할 수 없는 방구석뼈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우리 스타트! 먼저 진한 국물을 만들어줄 기본 재료인 뒤신 돼지고기를 준비해줍니다. 돼지고기는 부위 상관없이 저렴한 걸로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일 인분 기준 백 그램 정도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그러고 순두부 한 봉지를 준비해줍니다. 순두부는 가운데 빨간 점선과 자르는 선이라고 적힌 게 보일 겁니다. 그 부분을 썰어주시면 찌개에 넣기 좋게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 순두부찌개 건더기 재료 손질 가봅시다. 대파는 초록한 부분과 흰 부분 중에 둘 다 사용하면 좋지만 만약 하나를 고르라고 하면 흰 부분을 사용해줍니다. 그러고 반 가르고 대충 썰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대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추가 건더기 재료로 양파 사분의 일 개를 준비해가 사선으로 굵직하게 썰어주고 돌리가 세로로 썰어주면 딱 찌개용 건더기로 사용하기 좋은 사각형 모양의 양파가 나옵니다. 그러고 애호박 같은 경우 손가락 두 마디 정도만 준비해가 십자 모양으로 썰어주고 대충 양파 두께랑 비슷할 정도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인자 뚝배기를 준비해줍니다. 뚝배기가 없으면 일반 냄비에 하셔도 좋습니다. 여기에 식용유를 세네 스푼 넉넉하게 둘러주고, 아참 이때 식용유를 너무 적게 넣으시면 나중에 고추기름을 만들 때 고춧가루가 금방 타버리고 충분한 고추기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넉넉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썰어놓은 대파를 다 넣어줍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파는 많으면 많을수록 맛이 좋습니다. 그러고 뒤진 돼지고기도 넣어줍니다. 인자 중불에서 기름에 대파가 숨이 죽고 돼지고기 겉면에 피기가 안 보일 때까지 볶아줍니다. 볶아 볶아. 이라면 벌써부터 파기름 향과 돼지고기가 같이 볶아지면서 엄청난 맛과 향을 내게 됩니다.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잘 익었으면 불은 약불로 내려줍니다. 여기에 시뻘건 고춧가루를 두 스푼 넣고 고춧가루를 볶아주면서 고추기름을 내줍니다. 이때 오랫동안 볶게 되면 고춧가루가 다 타버릴 수도 있으니 부릉부릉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로 빠르게 볶아줍니다. 그러고 바로 물 두 컵을 부어주고 콸콸콸! 이때 바지락이나 해물 같은 게 있으면 지금 넣어줍니다. 이제 찌개에 빠질 수 없는 재료 중 하나인 다진 마늘을 한 스푼 넣고 멸치액젓 두 스푼을 넣어줍니다. 이전 양념장 정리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멸치액젓 천 원짜리 하나 있으면 따로 육수를 낼 필요가 없고 서너 달은 사용 가능하니 하나 구비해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새우젓이나 참치액젓 같은 거 있으면 섞어가 넣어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러고 짭짜리하게 진간장 한 스푼을 넣고 간을 해줍니다. 이제 양념은 다 끝났으니 준비해둔 건더기 재료인 양파나 애호박 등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 팽이치기 버섯 같은 버섯류를 추가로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그러고 순두부도 한 봉 넣고 넥 슬라이스 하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숭덩숭덩 썰어줍니다. 만약 순두부를 넣고 이렇게 물이 넘칠 것 같다 싶으면 이미 간이 맞춰져 있으니 넘치지 않을 정도까지 물을 덜어내주시면 됩니다. 이제 순두부도 뜨끈해지면서 맛이 배이고 넣은 재료들도 익으면서 맛이 우러나도록 오 분 이상 푹 끓여줍니다.
보글보글.
먹기 좋게 잘 끓여졌으면 추가적인 재료로 청양고추 하나를 대충 썰어서 넣어주거나 계란 하나를 넣거나 후추를 뿌려 마무리해줍니다. 다 됐으면 뚝배기가 뜨거우니 조심조심 빼줍니다. 순두부찌개 만드는 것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을 위한 맛은 보장되고 절대 실패할 수 없는 방구석뼈 순두부찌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인자 한 숟갈 떠가 한번 보면 이거 정말 맛있습니다. 딱 어릴 적 어머니가 해주셨던 그 맛입니다. 순두부찌개에 기본이 되어 있으니 여기에 추가로 바지락을 넣으면 바지락 순두부찌개가 되고, 김치를 넣으면 김치 순두부찌개, 수리 들깨를 넣으면 들깨 순두부찌개 등 이렇게 여러 종류로 변형시킬 수도 있으니 원하는 대로 재료를 추가하여 나만의 순두부찌개를 만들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인자 순두부찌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실패 없이 만들어 보이소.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설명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이소.